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미니튜브의 미니, 미니입니다. 자, 오늘은 이 불닭 오징어라는 친구의 실력을 볼 겁니다. 오늘은 제 실력이 아닌 이 친구의 실력. 자, 어디 한판 해봅시다. 음, 자, 레온으로 할 거고요. 자, 이 친구는 블러 선택 중. 과연 무슨 블러? 오, 로사. 이 맵에서 과연 로사가 좋을지 한번 봅시다. 자, 일단은 마지막까지 살아남으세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 먹고, 두 개 먹고, 스파이크 나왔고, 비비 나왔고, 이 포커를 죽일까요? 안 죽일까요? 음, 근데 비비가 있군요. 어, 그럼 제가 위험하겠습니다. 그럼 후퇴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기다릴까요? 이었습니다. 자, 어, 프링코 궁 썼죠? 비비죠? 자, 그러면은 비비를, 어, 비비를 죽여줍시다! 아, 제가 죽었습니다. 자, 이 친구한테 맡기도록 하죠. 아, 이 친구는, 어, 아, 이 친구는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지? 눈, 두두둔, 두둔, 두두둔. 자체 효과음. 자, 살아났습니다. 자, 어디. 한번, 저 로사를 잡으다간 제가 죽을 수도 있는데 왜 여기 있죠? 자, 그러면 일단 저 로사로 궁을 채우겠습니다. 음. 제가 죽었습니다. 일단 궁은 채웠습니다. 친구한테 또 맡기도록 하죠. 살아남을 때까지. 어, 영, 어, 삼각, 어, 어, 이각, 어, 공을 썼습니다. 아, 했습니다. 네, 부활했습니다, 저. 자, 그러면은 은신을 쓰고, 이제, 이 로사를 한번, 어, 제가 죽었습니다. 또 친구한테 맡기도록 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때 못 찍은 이유는 그때 펜션에 가서입니다. 그래서 펜션을 안 가서 집에 찍어, 집에서 찍으려 하다가 펜션에 가게 된 거죠. 죄송합니다. 그래서 오늘 찍게 된 거예요. 음, 여기 일단 스파이크 있고요. 음, 제가 이제 다른 게임에 찍으려다가 한번 이제 이거 다음부터는 어, 이제 로블록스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것만 하고 이제 저희가 이게 친구의 목적, 오늘의 목적이 친구 실력 보기였잖아요. 그러므로 친구의 실력을 봤으니 제가 더 못하는 것 같네요. 아이. 자, 영상 보시고 재밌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고. 그럼 안녕!